안녕하세요. 플라잉 쟁구입니다. 얼마 전 비행을 소재로 한 영화 비상선언이 상영되었습니다. 시사회 후 지인께 질문을 받았고 그래서 꽤 집중해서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화 스토리가 아닌 비행 관련한 내용만 살펴보겠습니다. 영화 내용 스포가 많으니 유의해 주십시오. 영화 시작과 함께 많은 항공기들이 비춰집니다. 영종도 오성산 전망대에서 같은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조종사 모자층에 월계수가 수놓아져 있습니다. 월계수는 보통 기장 모자에 적용됩니다. 현수는 소매 세 줄로 보아 부기장으로 보이니 월계수가 없는 모자를 써야 합니다. 이 터미널 248번 게이트입니다.
여유있게 넣어둘게요.
승객 탑승 전 객실 승무원은 보안 점검 후 보안 점검표에 기장의 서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확인할 건데, 귀찮게 흔들리게 되면 내가 저 시그널 두 번 기장님 서겠습니다.
이 장면에서 나오는 항공기 등록기호 호텔리마 8363은 실제로는 티웨이 보잉 738 항공기입니다.
인천 Tower Sky Korea 501 ready for departure.
Cleared for takeoff runway 15 Romeo, Sky Korea 501.
15 right 활주로 이륙 허가입니다.
인천 Tower Sky Korea 501 ready for departure.
그리고 구글어스에서 찾아본 인천 15 right 모습입니다. 하지만 창문 밖으로 보이는 활주로 번호는 14를 뒤집은 모습입니다. 조종사는 오진입 방지를 위해 항상 활주로 번호를 확인하므로 사실 이륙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인천 Tower Sky Korea 501 ready for departure.
추가해서 지상에서는 보통 부기장이 교신하기 때문에 Ready for departure도 부기장이 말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실제였다면 아마 부기장이 기장님이 대답하시나?
Cleared for takeoff runway 15 Romeo, Sky Korea 501.
내가 해야 하나? 고민했을 걸로 보입니다.
And on 45% stabilize. Over.
Thrust left.
엔진 팬이 45% 속도로 세팅되었고 엔진 안정됨을 확인한 뒤 Takeoff go around 버튼을 눌렀다는 의미입니다.
And on 45% stabilize. Over. And on 45%
부기장은 이륙 추력으로 설정된다는 계기 표시를 확인하고 thrust left을 말합니다.
stabilize. Over.
Thrust left.
그럼 이제 좀 쉬러 가겠습니다.
호놀룰루 비행은 8시간을 초과하므로 항공안전법에 따라 조종사 3명이 탑승했습니다.
예, 좀 쉬고.
화장실에서 발생하는 화재를 막기 위해 천장에 연기 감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센서 부분에 불이 들어오는 건 CG 같습니다. 칵핏으로 식사가 들어옵니다.
네.
군침이 도는 미역국과 스테이크. 조종사는 식중독 예방을 위해 서로 다른 종류의 음식을 먹습니다.
네.
영화에서는 아이스텐 위로 음식을 넘겨줍니다. 드물지만 액체류를 쏟아 전자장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음식을 가운데가 아닌 바깥쪽으로 전달받기도 합니다.
네.
문자 메시지를 받습니다. 실제 777 항공기 용지의 폭은 A4 용지보다 약간 큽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테러라니? 음성전화 안 되나?
SATCOM이 안 돼서 텍스트를 보낸 것 같은데요.
SATCOM은 위성통신을 말합니다. SATCOM은 잠시 부작동하지만 VHF 송수신은 가능한 지역을 비행하는 걸로 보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테러라니? 음성전화 안 되나?
여기 있네요,
조종사는 보통 승객 명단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가서 확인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제가 가서 확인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승객 관련 문제는 객실 승무원이 담당하므로 나가지 않고 비행에 집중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여기 있네요. 제가 가서 확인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이 KI501은 공기정화 시스템이 신형이 아니고 20년이 다 된 항공기고요.
에어 시스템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기령 20년, 연료 절감 위한 기내 공기 재순환, 그리고 바이러스 위험.
연료 절감을 위해서 기내 공기를 재순환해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바이러스가 계속 공기랑 같이 타고 노는 구조입니다. 감염되기 최적의 장소인 거죠. 이 KI501은 공기정화 시스템이 신형이 아니고 20년이 다 된 항공기고요.
공기 재사용은 맞지만 HEPA 필터 사용으로 안전합니다. 관련된 내용의 대한항공 기사입니다.
연료 절감을 위해서 기내 공기를 재순환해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바이러스가 계속.
난리가 납니다. 창밖을 보면 비행기가 우측으로 135도 정도 기울어진 상태에서 좌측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자세계는 좌측으로 45도 기울어진 상태를 나타냅니다. 자세계가 이렇게 표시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뭔가 잘못됨을 인지하고 다른 기장이 비밀번호를 누르고 콕핏으로 들어갑니다. 문이 열립니다. 만약 테러범이 비밀번호를 알아냈다면 쉽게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실제로는 비밀번호를 입력해도 바로 열리지 않고 수십 초 이후 열립니다. 그리고 경고음이 울리는 동안 칵핏에서 거부할 수 있습니다. 4600피트, 분당 16,650피트의 강하율입니다. 약 17초 뒤면 충돌하는 아주 위급한 상황입니다. 당장 당기라고 pull up이 시연됩니다. 그리고 최대 운항 속도를 넘어선 430노트이므로 이미 비행기에 구조적 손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감속을 위해 thrust idle, speed brakes up, pull up. 실제 비행기는 다양한 protection 기능을 보유하고 있어서 이렇게까지 상황이 악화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부기장이 익숙치 않은 기장석에 앉는다면 안전은 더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공항장이란 게 그 사람하고 안 어울리네요.
Sky Korea 501, San Francisco. Your landing permit is canceled. Turn to the west.
Control tower, control tower. This is Sky Korea 501. How do you hear me? I don't understand.
교신 상대는 상업통신을 제공하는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컨트롤 타워 대신 샌프란시스코를 부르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Control tower, control tower. This is Sky Korea 501. How do you hear me?
스카이코리아 501 회항하시기 바랍니다.
호놀룰루에서 인천으로 회항하게 됩니다.
인천으로 회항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경우 목적지 교체 비행장까지의 연료 정도를 더 싣습니다.
스카이코리아 501
가까운 코나 국제공항까지의 연료를 실었을 테니 인천으로 돌아오는 건 불가능합니다.
회항하시기 바랍니다.
요크 중항의 기종 777.
관제탑은 바람이 너무 강하니까
제역의 과거 이야기입니다.
일단 회항했다가 내리라고 그랬고, 저는
엔진 화재와 강풍.
엔진 상태가 안 좋으니까 이 정도 바람이면 그냥 착륙하는 게 안전하겠다 싶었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엔진 fire 스위치를 당기고도 엔진 화재가 진압되지 않는다면 태풍이 불더라도 재빨리 착륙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관제탑은 바람이 너무 강하니까 일단 회항했다가 내리라고 했고, 저는 엔진 상태가 안 좋으니까 이 정도 바람이면 그냥 착륙하는 게 안전하겠다 싶었죠.
항공기는 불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Logo light on, dome light 조절, 항공기 내외부 조명 조절을 합니다.
이제 일본에서 받아주겠죠. 서울 공항까지는 연료 부족할 것 같고,
연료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연료 계기를 보면 54,300파운드, 약 24톤의 연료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서울 공항까지는 연료 부족할 것 같고, 서울 공항까지는 연료 부족할 것 같고,
이후 결국 저 연료로 한국에 돌아오기 때문에 건강 악화로 일본에 간다는 설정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서울 공항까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고생 다하고 나서
비상선언을 선포합니다.
드디어 비상을 선포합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하지.
비상선언을 선포합니다.
일본 전투기가 방해하긴 하지만 랜딩 기어도 잘 내려오고 활주로에 정상 접근하는 걸로 보입니다.
승객 여러분, 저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해 주십시오.
실제로 충격 방지 자세는 활주로 이외의 지역에 착륙하거나 랜딩 기어 또는 조종 계통에 문제가 생겨 강한 충격이 예상될 때 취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영공으로 들어와서
지금 서울공항으로 가는 거 맞는 거죠?
서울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들리세요?
하지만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를 보면 현재 충북 음성 상공에서 남쪽으로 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목적지 반대 방향으로 비행 중입니다.
전 아예 성무비행장이 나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훈련 받을 때 거기 착륙해본 적도 있고요.
거기 너무 가깝습니다. 속도 못 줄이면 활주로 그냥 지나칩니다.
아씨,
은은하게 느껴지는 광기.
나 성무로 간다. 아, 최부기장! 나 성무로 가. 성무로 갈 거야.
성무비행장은 공군 조종사가 첫 비행훈련을 받는 곳입니다. 큰 여객기가 내리기엔 활주로도 많이 짧고 적절한 항법시설 등이 갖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성무비행장 북쪽 가까운 곳에 아주 적당한 청주공항이 있습니다. 거기로 갔다면 좀 더 수월하게 안전한 착륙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전력이 끊깁니다.
비행기 전원이 꺼지고 있습니다. 연료가 거의 없나 봅니다.
사실 공항 접근하기에 높은 고도라서 추력을 줄여야 하고 연료 소모가 적은 상황입니다. 일부러 엔진 두 개를 다 끄는 건 위험한 선택입니다.
비행기 전원이 꺼지고 있습니다. 연료가 거의 없나 봅니다.
영화 내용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설명드리자면 발전기가 고장나면 백업 발전기가 돌아가고 APU로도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이것저것 다 안돼도 거대한 선풍기가 나와서 최소한의 전력을 공급해줍니다.
비행기 전원이 꺼지고 있습니다. 연료가 거의 없나 봅니다.
비행기는 안전합니다.
지금 시현되는 고도가 얼마입니까? 고도는 8,000피트, 거리는 6마일입니다.
계기가 전부 아웃된 상황을 가정해서 관제사에게 고도와 거리를 물어보지만 기장석의 비행계기는 배터리가 있어서 마지막까지 작동합니다.
고도는 8,000피트, 거리는 6마일입니다.
영화에서도 계기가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도는 8,000피트, 거리는 6마일입니다.
6마일에 8,000피트, 굉장히 높습니다. 랜딩 기어는 항력을 증가시켜 비행기를 빠르게 강하시킬 때 유용합니다. 기어 다운 후 한 바퀴를 돌며 고도를 처리합니다. 다시 시동을 걸고 비스듬하게 착륙을 시도합니다.
270노트, RA 680피트, 2650 fpm. 500km/h의 속도로 초당 13m씩 땅에 가까워집니다. landing에 신이 와도 성무 비행장엔 못 내릴 것 같습니다. 멋지게 착륙에 성공합니다. Speed brakes up, reverser 작동. 좌우로 빨간불이 계속 보이면 활주로가 약 300m 정도 남았다는 걸 의미합니다. 과연 결국 활주로는 이탈했지만 정지에 성공합니다. 전 그 지인께 이렇게 답장하려고 합니다. 형, 저라면 바이러스로 첫 사망자 나오고 테러 의심될 때 바로 비상선포할 거예요. 최대한 빨리 통제에서 요구하는 공항으로 돌아가면서 연료 버리고 auto landing 할 거고요. 이병헌 씨처럼 못 내려요, 저는.